통영을 적어놔야 되는데 통영 적어놓을게요. 자, 일단 첫 캐스팅 한 판 가고요. 아, 이거 재밌겠다, 재밌겠다.
삐딱이본사님이 방파제 한번 돌아봐라.
홍게비 있나? 홍게비 비싸서 다 안, 안 버려요.
삐딱이본사님이 누가 버리고 간 거 있나 키키.
이거, 이거 확실하지 않지만 이따가, 이따가 밥 먹을 때쯤에 아마 서프라이즈가,
아싸배 쓸쓰님이 본사행님 유나행님 좋은 아침입니다.
서프라이즈가 있을 수 있습니다.
스타매니저님이 기다리는 사람에겐 좋은 일이 생기지만 찾아 나서는 사람에게는 더 좋은 일이 생깁니다.
너무 기대하지 마시고요. 전자녀 소리 잘 들리죠? 전자녀 소리 너무 잘 들리죠, 지금? 너무 잘 들리면 안 되는데.
스페스타님이 갈라피니깐 귀찮아서 안 갈랍니다. 삐딱이본사님이 피식 피식. 아싸 배우짤레님이 겁나 잘 들림. 아싸 배우짤레님이 키키키키키키. 아싸배 쓸쓰님이 야쿠자 쌈촌 낙지 쌈촌 하이 하이. 아싸 배우짤레님이 결구 안 가는 그만 키키키.
아, 오케이, 왔어요, 왔어요, 왔어, 왔어. 야, 이거 백, 첫 캐스팅? 첫 캐스팅? 야, 씨, 뭔데? 와, 오케이. 전원 퀵뷰. 첫 캐스팅 전원 퀵뷰. 오케이. 왔다, 실하다. 첫, 첫 캐스팅.
앨리스님이 와우. 아싸 배우짤레님이 대박.
첫 캐스팅 전원 퀵뷰.
삐딱이본사님이 오호. 앨리스님이 히트.
제가 말했죠?
삐딱기본사님이 레알. 아싸 배우짤레님이 머선 일이고.
이거 싫어?
빈스패츠나츠님이 나이스. 내 맘대로 가자님이 오뱅에 맞네.
이거 싫어?
아싸 배우짤레님이 이야.
<laughs> 이거 싫어?
앨리스님이 대상어다. 아싸배 버블님이 오. 삐딱기본사님이 머선 일이고.
이거 싫어?
따개비 엑스엑스엑스님이 오. 사매니저님이 아싸배 덕모 피제스크 칠이구오 님 별풍선 스물세 개 선물 감사합니다.
아, 스물세 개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앨리스님이 이분은 바로이마시다님이 오. 따개비 엑스엑스엑스님이 박수 박수 박수. 아싸배 뜰채님이 키키키.
자, 일단 우리 형님들 정, 정산 좀 해드릴게요.
사매니저님이 삐딱기본사 키니로이로이로 님 별풍선 백 개 선. 아싸배 버블님이 짱짱짱.
아하이!
내 맘대로 가자님이 있네.
이 번 형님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삐딱기본사님이 나있다 나있다. 하드장사님이 우와.
아,
아싸배 뜰채님이 전 퀵뷰 필요 없어요 키키.
야, 첫 캐스팅에?
내 맘대로 가자님이 박수 박수 박수.
오!
하드장사님이 오늘 스무 마리 봅니다.
아, 첫 캐스팅에?
아싸배 뜰채님이 박수 박수 박수.
첫 캐스팅에?
사매니저님이 아싸배우 짤레 연이크릴 공공사 님 별풍선 백 개 선물 감사합니다.
아, 어쩔 형님 백 개 고맙습니다.
대박유나 서우님이 대박유나 서우님이 사이즈는 아싸배 덕모님이 저도 퀵뷰 필요 없다.
아, 뭐야, 진짜. 아, 아. <laughs>
아싸배 버블님이 박수 박수 박수. 대박유나 서우님이 홍게비대라니네. 아싸배 덕모님이 우리 서우님 hi hi. 아싸배 뜰채님이 덕모 스물세 개 본사 백 개 박수 박수 소주 값 감사해요.
아, 고맙습니다, 형님들.
삐딱기본사님이 고기가 있음 잡는다 키키.
오늘 지금,
삐딱기본사님이 없어서 못 잡은 거지 키읔.
지금,
사매니저님이 칭찬해주는 사람보다 결점을 친절하게 말해주는 사람과 가까이 하세요. 아싸 배우 짤레님이 나도 퀵뷰 필요 없다.
아,
아싸배 덕모님이 버블님 hi hi. 바로이마시다님이 박수 박수 박수. 대박유나 서원님이 모두 안녕하세요.
지금 또,
사매니저님이 안녕하세요. 즐거운 하루 되세요.
이거, 뭐, 한 이십, 이십,
삐딱기본사님이 퀵뷰는 주지마라.
이십삼, 사?
아싸배 뜰채님이 우짤레 형님 초뱅이 싸배 소주 밥 감사해요.
네. 이십삼, 사. 이십삼, 사 정도 나오거든요. 일단은 첫 번째 캐스팅에 대상어지 나왔으니까 우리 형님들 정산 시켜드릴게요. 그 퀵뷰,
아싸 배우 짤레님이 오늘 포리님 미션 끝내자.
퀵뷰 한 달 필요하신 분, 예,
홍래님이 와. 아싸배 뜰채님이 빨리 던져 잡으라고.
점 하나 찍으면 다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첫 캐스팅 방파제 진짜 오랜만에 대상어 좀 봅니다.
아싸배 버블님이 안녕하세요.
싸뱅입니다.
하나님이 아니요 헛갈비 천하구령 구백사요.
아싸배 하나님이 길가주님 안녕하세요. 싸배니즘님이 안녕하세요. 즐거운 하루 되세요. 아싸배 하나님이 원래 오늘이 막날인데. 싸배찌패미님이 아싸배 아싸 싸배찌패미님 싸배니즘님이 안녕하세요. 즐거운 하루 되세요. 싸배찌패미님 아싸배 하나님이 부담스러우신 듯 라고 하면 부담스럽더라고요. 싸배찌패미님 딱 녹음하고 풀 시청해야겠어요. 싸배찌패미님이 어때? 잘생겼다고 칭찬했을 때 모습으로 뿅.